좀 뭐하고 지내냐면 원신하고 사펑하고. 아, 근데 사펑 생각보다 몰입은 뭐 잘 못하겠어. 에스에프 좋아하면은 딱 좋아할 것 같은데 나 에스에프 싫어해요. 다른 사람 다 팀 구했어요? 근데 지금쯤이면 다 구할 때죠. 그럼 나는 무슨 소식이 있을라나? 무소식이 희소식인 거 아니야? 음, 어디로 갈까요?
큐베형은 저의 영웅이에요. 짜왕의 뽀삐 함 해주세요. 사랑해요 큐베 행복하세요 from 뽀삐협회.
아, 네. 뽀삐, 뽀삐 좋나? 뽀삐 해야 돼? 싫은데. 아, 아, 그냥 후원 한번 해주고 싶었어요. 한 번만 해주고 싶었다. 아쉽다. 아, 한 번 물론 감사하긴 한데 한 번만 해주고 싶었던 거 좀 아쉽네요. 아유, 그럴 수 있지. 그래도 한 번으로 좀 만족합니다. 나쁘지 않아.
짜왕님, 여기 제 남은 돈 전부입니다.
<laughs>
부디 딱 한 판만 뽀삐 보게 해주세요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전국
그렇게 말하면 진- 약간 제가 약간 뭐가 됩니까? 좀 약간 좀 거만하게 주란 말이에요. 약간 그렇게 동정심 유발하듯이 주면은 제가 약간 쓰레기 되는 것 같잖아요. 그래도 해줘야지 그러면. 뽀삐 없으면 마오카이요? 아, 뽀삐 할게요. 뽀삐 없으면 마오카이라니 더 어려운 길을 갈 순 없지.
영웅이라뇨.
탑박텐가 보네. 네, 뽀, 뽀삐 W로 빵태 W 막으면 스턴 안 들어요. 근데 반응하기 좀 힘들어요 그거. 그러니까 빵태가 살짝 살짝 점프해가지고 오는 거라서 반응으로 하기에는 좀 힘들어요. 제가 이제 내년이면 스물여섯 살이잖아요. 반응으로 하기 좀 빡세 생각보다. 어, 빵태 저마라서 조심해야 돼. 언제 나 원콤 될지 몰라. 아, 뭐야 이게 농코나? 몰랐세네? 아, 괜찮아요. 근데 빵태가 저마라서 어차피 한 번 정도 죽는 건 괜찮고, 그리고 이 정도면 라인 손해 어차피 빵태가 더 보거든요. 제가 테리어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야. 그리고 갈수록 어차피 쟤는 빵태라서 알아서 쓰, 썩어. 이게 해보니까 이게 해보라서 빵태가 못 가볼 겁니다. 이거. 아프네? 아, 좀 많이 아픈데? 몰랐어. 이거 그냥 집 가야 되겠는데? 아, 이거 약간 도와주는 척 하면서 빨리 라인 밀기 유도해야겠다. 아, 바드도 왔네? 야, 나 이거 라인 먹어야 되는데? 어, 벽공각 봐주고. 일단 잡았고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도망가, 도망가. 야, 그래도 내가 <laughs> 킨드 살려줬다. 탑은 뭐 어쩔 수 없지 뭐. 이거 빵태가 벽공각 주면 원콤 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안 주겠지? 나 여기 숨어있자. 벽공각이다.
아, 잠깐만, 더블유 못 썼다. 아, 죽었다, 이거. 아, 빡세. 더블유로 반응을 못하겠어. <laughs> 야, 예측으로 써야겠다. 이제 쓰겠지? 하고 쓰면은 그게 더 오히려 잘 막을 것 같아. 네? 우물에서? 나도 가야겠다. 위로 빼, 위로. 야, 야, 더 밟은 거 아쉽다. 나 빵태 날리고, 딴 놈 날려버렸네? 여기 빵태 노플이야, 일단. 이거 살릴만한데? 살았고, 이, 이 초. 얘 잡고, 얘는 왜 왔어, 근데? 얘 내꺼, 내꺼, 내꺼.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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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캐트는 왜 왔지? <laughs> 이거 캐트 왜 왔냐? 이거 빨리 뺏어 먹어. 대포 빨리 뺏어 먹어. 먹어, 먹어.
네, 제 겁니다.
아, 좀 그냥 먹지. 뭐 카이사 주려고 그거를 왜 안 때리고 있어, 레오나. 나 주면 안 돼, 그냥? 굳이 저거를 카이사 주겠다고 안 때리고 있어. 제가 테를 타서 이 킬 먹었잖아요. 카이사도 살렸잖아. 그러면 대포는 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나였으면 줬어. 벌식 떴네? 야, 나도 썬파 떠서 내가 이길 것 같은데, 이제? 질라나? 뭐 좀 센데, 많이? 한 번 피하면 되는데 못 피했네? 이겼네? 역시. 썬파 뜨니까 이기네, 이제. 야, 근데 저게 확실히 궁에 방갈이 있어서 그런가 내가, 내가 방어력이 백오십인데 좀 딜이 좀 살벌하게 막히긴 하네, 이게. 이거 간다면 뭐가지? 어... 원래 뭐가 더라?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 가갑 갈까? 아, 근데 어, 가갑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? 막았다, 막았다. 이 막았고 일단. 얘 잡았어. 아, 확실히 더블유를 보고 쓴다기보다는 약 쓸 것 같을 때 쓰는 게 더 잘 된다. 뭔가 E 쓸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더블유 켰는데 딱 쓰네. 몰라게도 아프네 진짜. 오, 이번엔 반응으로 됐어. 어, 근데 너무 아프다. 이번 건 반응으로 됐어요. 아, 근데 저게 끝사거리에서 더블유 쓴 거라 된 것 같아, 반응. 일단 오케이, 한 명 죽었고. 나 가는 중, 가는 중. 뭐야, 벽공각, 벽공각인데 이거? 오케이. 개꿀. 풀 쓰고 났나? 벽공각 줘버리네. 아, 근데 이게 내가 롤 한 구 일인가? 거의 팔 일? 거의 한 십 일 된 것 같거든요, 안 한지? 아, 근데 이 정도야? 자, 저는 정말 잘하는 것 같네요. 오랜만에 해도 이 정도네? 아이, 씨에스 안 먹어도 돼. 뽀삐가 그냥 벽궁이나 잘하면 되지, 나중에. 이런 거, 이런 거, 벽궁이나 잘하면 돼, 이런 거. 어, 그냥 다이브 다 했겠는데, 이거?
어, 오케이. 일단 한 번, 한 턴 빼고, 한 턴 빼고. 이 돌고, 평타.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냥 깡다이브, 깡다이브도 그냥 벽궁하니까 바로 되네, 그냥. 그러니까 빅토르가 좀 못하는데? 좀 느낌 없었어. 벽궁 주는 게 뽀삐 처음 보는 애 같았어, 약간. 이게 탑솔러들은 벽궁각 저런 거 잘 안 줘요, 약간. 미드 걸리면 안 되는데? 이거 나 쪼일 수도 있겠다. 이거 저한테 쪼이면은 그냥 제가 시간 끌고 죽어야겠어요, 이거. 음, 온 거 같네. 이거 그냥 시간 끌다 죽어야지. 이미 죽었어. 나 이미 죽어가지고. 오케이, 일단 막았고 한번. 날리고. 어, 사나 사람은? 살겠는데? 아, 이거, 이거 좀 나 완전 잘했는데, 이러면은? 어, 그치. 이러면은 미드도 밀고. 내가 다 했네, 내, 그럼 다 했네, 내가. 그럼, 사이드는, 원래 사이드는 이렇게 돌아야 돼. 죽었다 생각하고, 뭔가 좀 놀아보다 보면은, 이게 <laughs> 살 때가 있어요. 그러면, 그게 실력 느는 거야, 그게. 어, 뭐야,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아, 올라프 개웃기네, 저거. 야, 바꾸겠는데. 이것도 잡아. 어, 개꿀. 아이, 올라프 졸라 웃기네. 아, 그니까, 공키랑 설명을 못하는데, 빨리 끝내, 그냥, 이거. 깨 끝났는데, 이거? 이 정도면 내가 캐리했는데? 어, 벽궁각 죽겠는데, 이거? 벽궁각, 벽궁각. 아니네. 나 죽겠, 죽겠다. 오케이, 시도 줬고. 저 잡아. 레오나 잘 들어가는데? 벽궁각이다, 이거. 어, 어, 아. 아, 좀, 좀 친해, 저거. 야, 쌍둥이라도 <laughs> 부수고 가. 부셔라, 대포야. 오케이, 부셨다. 쌍타워를 역전한다고? 빡세지 않을까? 어, 어, 나 살려봐. 나, 나, 내가 죽겠다. 어, 야, 초식을 잘못 썼다. 아, 네. 또 날라가 있다. 벽궁, 했고, 잡았고. 야, 야, 일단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더 죽으면 <laughs> 진짜 끝난다. 야, 얘, 근데 얘네 끝낼 생각인 거 봐. 막아줘, 막아줘. 밀어내고. 아이씨. 라인 클리어해, 라인 클리어. 그리고 날려. 너 저리 가. 이런 막았어. 진짜 역전될 뻔했네. 오브젝트가 나갈 건 없거든요? 그래서 괜찮아. 아, 왜 이렇게 게임 힘들어. 이 쉬운 게임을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, 우리 팀? 왜 이렇게 어렵게 해, 난이도를. 좀 쉽게 쉽게 좀 하지.
어, 벽 잘 쳤는데? 벽 너무 잘 쳤다. 나이스. <laughs> 벽 너무 잘 쳤고. 어, 잘 때렸는데? 잘 때렸는데? 잘 때렸는데? 빅토르 잡고. 끝났다, 끝났다. 아, 천원 너무 맛있고. 벽공 해주고. 그냥 밀고 들어가, 밀고 들어가. 가려워, 가려워. 어, 뭐야. 뭐야, 퀸트 평, 한 방에 죽어버렸네, 반피가. 아, 진짜 힘든 게임이었다. 아, 딜량도 아주 준수의 탱커치고. 근데 이겼는데, 이제 약간, 승리 보상 같은 거 없어요? 승리 수당.